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강사 한아리입니다. 오늘은 장요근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우리가 이제 장요근 스트레칭이 필요하신 분이 있고 필요하지 않은 분이 계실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고요. 네, 두 가지의 스트레칭 방법이 있으니까 네, 끝까지 한번 영상을 잘 봐주실게요. 장요근의 길이를 볼 수 있는 테스트를 먼저 해볼 거예요. 이름이 토마스 테스트라고 하는데 인터넷에 검색하면 많이 나오거든요. 저는 지금 보여드릴 만한 그게 없어서 식탁을 <laughs> 대상으로 보여드릴 건데 집에 침대나 뭐 그런 이렇게 소파 같은 데서 해보시면 돼요. 약간 엉덩이를 걸쳐서 누워주실 거예요. 조심히 누워서 두 무릎을 껴안아 주실 거고요. 한 다리만 놔주실 거예요. 요렇게 했을 때 장요근이 타이트하신 분은 요렇게 다리가 들릴 거거든요. 이 뒤에 허벅지가 이 뭐야 저, 저 같은 경우에는 식탁에 안 닿아요. 그리고 이제 뭐 다른 근육의 길이도 볼 수 있긴 한데 우선 저희는 지금 장요근만 보고 있으니까 네, 장요근의 길이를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장요근이 타이트할 때 생기는 문제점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저는 두 가지를 꼽고 있거든요. 우리가 걸을 때마다 이제 장요근이 짧-, 짧으신 분들은 다리를 이렇게 뒤로 차는 움직임을 고관절에서의 움직임을 못 만들어내셔서 이걸 허리를 꺾으면서 움직이시거든요. 그래서 걸을 때마다 오래 걸으면 뭐 허리가 아프시다든지 그런 분들은 장요근이 타이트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엉덩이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는데 엉덩이 근육이 잘 안 생기는 분들도 장요근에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장요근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게요. 인터넷에다가 장요근 스트레칭을 검색하시면 이런 방법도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시면 장요근이 너무 과도하게 늘어나거나 혹은 허리를 조금 꺾으시면서 쓰기 때문에 그렇게 막 좋은 스트레칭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우리가 장요근 스트레칭을 할 때 무릎선 자세에서 한 다리를 앞으로 보내서 구십, 구십으로 맞춰주실 거예요. 그리고 오리 엉덩이, 처진 엉덩이, 처진 궁뎅이, 다시 오리 궁뎅이, 처진 궁뎅이를 만들어 주시고 지금은 고관절이랑 골반이 중립이라고 볼 때 여기서 고관절에서의 신전은 이렇게 앞으로 가는 게 다리를 뒤로 보내는 게 신전이거든요. 이렇게 신전을 할 때 십 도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막 과도하게 가면 되게 과도하게 장요근이 늘어나거나 허리가 꺾이는 현상이 발생돼요. 그래서 요 정도만 가도 사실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요렇게 하시면 우리 장요근이 허리에서 요렇게 나와서 여긴 되게 가느다랗고요. 여기 안에 깊숙한 곳에 있는 게 되게 도톰하고 커요. 근데 우리가 스트레칭을 할 때 다 고관절을 움직임으로써 여기 가느다란 장요근이 되게 많이 스트레칭이 되고 요 안에 있는 애는 스트레칭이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요 안에 있는 장요근을 스트레칭하기 위해서는 조금의 모션이 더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 아까 한 것처럼 처진 엉덩이 앞으로 살짝만, 살짝만 보내주신 다음에 스트레칭 하는 쪽 다리에 팔을 들어주실 거예요. 그리고 반대쪽으로 옆구리 스트레칭을 가세요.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살짝 몸을 틀어서 계속 회전을 시키려고 해주시면 요 안에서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. 그래서 호흡하시면서 삼십 초 정도 호흡해주시고 다시 이렇게 돌아와 주시고 하시면 돼요. 네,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 내가 장요근이 좀 타이트하다 하신 분에 한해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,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보기도 안녕해. 보기 인사해야지. 보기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보기 우르렁 됐어 언니한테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